여러분 안녕하세요. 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다음은 아이카 시스템과 이제 드랍 샷 장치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저 아이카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아이카 카메라와 그리고 화면 스크린이 존재를 하는데요. 화면 스크린상에 이렇게 파란색 네모 박스가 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 이렇게 카메라로 이 화면을 찍었을 때 이제 화면상에 이 네모 박스가 찌그러지지 않고 수평이 잘 맞는지 화면, 어, 체크를 하기 위해서 이 파란색 박스가 존재를 합니다. 카메라는 앞에 있는 조절할 수 있는 나사로 이제 움직일 수 있고요. 높이와 그리고 위치, 예, 앞뒤 위치로 모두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화면을 직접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와 그리고 이 컴퓨터가 서로 호환이 되는데요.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 이제 컴퓨터로 나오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뭐 밝기든 초점이든 또는 줌 기능이든 그리고 그 카메라에 포착된, 캡처된 영상을 이제 컴퓨터로 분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 스크린 앞에는 다음과 같이 드랍 샷 장치가 위치해 있습니다. 드랍 샷 장치는 다음과 같이 막대기에 공을 떨어뜨릴 수 있는 두 부분은 이루어져 있는 다음과 같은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공을 떨어뜨리는 것을 조절할 수 있는 조절 전자 발사 장치로 이제 이 드랍 샷 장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크게 공을 아래로 떨어뜨리는 부분과 수평 방향으로 밀어서 던지는 부분으로 이제 이 드랍 샷 장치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드랍 샷 장치의 이제 수평 방향으로 미는 부분은 어, 미는 세기를 조절할 수 있게끔 다음과 같이 버튼을 돌리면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수평으로 떨어지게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아, 이제 수직으로 떨어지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수평으로 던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던지는 것을 컨트롤하는 부분이 바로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자 발사 장치의 발사 스위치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공을 떨어뜨리거나 던지실 수 있습니다. 어, 막대기에 이렇게 형광 스티커 두 개가 붙여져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이카 카메라로 이제 이 시스템을 촬영을 하셨을 때 이런 식으로 형광색으로 붙여진 부분은 이제 카메라가 잘 인식을 하게 되겠죠. 따라서 어, 이 길이, 이 사이의 거리를 설정할 수 있게끔 뭐 좌표계를 설정하게 되는데, 그 좌표계 설정에 유용하게 하기 위해서 형광색으로 지금 덧칠해졌고요. 공 또한 이런 식으로 밝은 형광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것 또한 카메라에 잘 포착되기 위해 이제 형광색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전체적인 아이카 세팅은 다음과 같으며 어, 실험이 세팅이 완료가 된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실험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온라인 수업인 만큼 이번 실험은 제가 진행하고 이제 실험 결과에 대해서는 추후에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카메라의 수평을 맞춤으로써 이제 보이는 파란색 박스의 가로선과 세로선이 수평이 맞도록 카메라를 움직여줍니다. 지금은 일단 수평이 맞은 상태고요. 그 후 카메라에 이제 이 드랍 샷이, 그러니까 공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부분, 공이 매달리는 부분이 다 포착이 되게끔 화면에 다 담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이후 이제 밝기, 줌, 노출, 초점이라는 이 네 가지 설정 값들을 조절을 하여서 여러분들이 화면에 잘 보이게끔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데, 현재 조절이 된 상태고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저장, 이 캡처본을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저장 경로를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장 경로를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계를 설정해야 하기 때문에 캡처를 시작하겠습니다. 캡처를 시작하고 바로 중지를 한 후 카메라 분석의 좌표계 설정으로 들어가 방금 찍은 이미지를 엽니다. 좌표계 설정을 위해 색상 인식 방식과 위치 지정 방식이 존재합니다. 저희는 색상 인식 방식으로 할 테고 시작점과 마지막 점을 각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어, 형광색 스티커 부분을 저희 카메라에서 인식한 부분을 이제 찍게 되면은 어, 길이가 이렇게 빨간색 선으로 나오게 되는데, 저희가 여기서 오십 센티미터라고 적는 부분은 카메라에 나온 이 빨간색 선의 길이가 실제 오십 센티미터와 같다라는 부분으로 좌표계를 설정하는 게 되겠죠. 그리고 다음 부분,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X축의 방향에 대해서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좌우로 기본으로 디폴트 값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넘어가시면 되겠고, 이런 식으로 좌표 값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자유낙하를 먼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유낙하 부분에 공을 연결시킨 후 캡처를 시작합니다. 이후 공을 발사 스위치를 눌러 떨어뜨립니다. 캡처를 중지합니다. 동영상을 저장 후 카메라 분석에 분석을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방금 촬영한 자유낙하 실험 파일을 연 후 공이 떨어지기 직전의 프레임을, 즉 첫 프레임인 공이 떨어지기 직전의 프레임을 직전의 프레임을 고르신 후 이제 마지막 프레임은 공이 떨어지는 마지막 위치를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이 부분을 이 부분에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현재 피사체를 설정을 해주는 건데, 이 피사체라는 것이 이제 운동을 분석할 어떤 물, 물체를 지정을 하자라는 부분인데요. 지금 피사체, 움직이는 물체는 하나이기 때문에 피사체의 수는 한 개이며 일반 분석으로 간 후 여러분들이 설정하신 피사체를 클릭을 해줍니다. 클릭을 해주면 다음과 같이 클릭 포인트가 파란색으로 변화하게 되겠죠. 이후 다음을 넘어갑니다. 피사체를 분석하게 됩니다. 분석을 시작합니다. 다음과 같이 움직임이 피사체의 움직임을 카메라가 직접 감지하고 그, 그 움직임을 각각 시간별로 포인트를 찍게 되고, 그 값들을 아까 설정한 좌표계 값들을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X좌표와 Y좌표가 나오게 됩니다. 본 자유낙하의 어, 물체의 움직임이 시간에 따라서 X좌표와 Y좌표로 이런 식으로 표로 표현이 되는데요. 저희는 자유낙하 실험에서 유추할 중력 가속도를 구하기 위해서 티와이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부분에 대한 좌표를 범위를 설정한 후 설정한 후 그래프 보기를 클릭하고, 저희가 원하는 건 티와이 그래프이며 피사체는 하나, 그리고 선, 다항식은 이 차 다항식으로 중력가속도가 표현이 되기 때문에 추세선을 이 차 다항식으로 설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물체의 실제 티와이 그래프와 추세선을 통해 그린 티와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일치, 어느 정도 추세가 일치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래프가 그래서 보-, 어, 잘 구해졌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하실 것은 이 그래프의 추세가 맞는지 확인하는 것과 그리고 이 값들을 통해서 G값을 구하는 것이 이 두 가지가 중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수평 던지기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아까처럼 공을 수평 던지는, 수평기로 던지는 부분에 공을 위치시키고 캡처를 시작합니다. 그 후 발사 스위치를 누름으로써 공을 던집니다. 발사를 완료한 후 캡처를 중지하고 저장합니다.
카메라 분석에 들어가 다시 분석을 누르고 방금 측정한 자유, 어, 수평 던지는 실험을 의 파일을 엽니다. 이후 여러분이 공이 움직이기 직전에 프레임을, 프레임을 첫 프레임으로 정해주시고 공이 움직이기 직전의 프레임을 첫 프레임으로 직-, 어, 설정을 해주시고 마지막 프레임은 마리, 마지막 프레임을 설정을 합니다. 이후 일반 분석으로 고친 후 피사체 수가 하나이기 때문에 피사체를 클릭한 후 다음으로 넘어가고요. 이후 분석을 시작합니다. 분석을 마친 후 이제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저희가 수평 방향에서의 운동에서 어, 분석할 그래프는 총 두 가지입니다. 티엑스 좌표와 그리고 티와이 그래프, 티엑스 그래프, 티와이 그래프 두 가지를 구-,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티엑스 그래프를 구해보겠습니다. 티엑스 그래프와 피사체 일, 그리고 티엑스 그래프의 X는 X의 기울기, 즉 어, 운동, 물체의 운동의 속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선형 일 차식으로 이제 추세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추세선에 따라서 물체의 그 포인트가 일- 어, 대략적인 그 추세가 일치하는지 확인을 한 후, 확인을 한 후, T, T와 티엑스 그래프의 각각의 값들을 이용해서 그 기울기를 통해 그 수평 방향의 속도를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후 티와이 그래프를 다 구해보겠습니다. 티와이 그래프를 선택 후 피사체 일 그리고 이 차 다항식을 설정을 한 후 그 티와이 그래프, 중력가속도를 포함된 티와이 그래프를 가 이제 추세선과 잘 맞는지 이 차식으로 나오는지 확인을 한 후 이제 T와 티와이 그래프에서 이제 G값을 구하는 것으로 이제 실험을 마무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